먼저 이십사 평형 십삼억 오천에서 십삼억 육천, 삼십 평 십사억부터 삼십사 평형 십사억 오천에서 십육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마포웨스트리버태영데시앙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. 현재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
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육 호선 광흥창역 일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위치하고 있고 경의중앙 서강대역, 이 호선 신촌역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. 단지와 가깝게 와우산 와우공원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경의선 숲길 그리고 한강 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마포 웨스트리버 태영데시앙에서 이마트 그리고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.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오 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단지와 가깝게 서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신수중, 광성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
마포웨스트리버태영데시앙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